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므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야, 오늘 이제 민수기 이십오 장에 들어가면 아, 이스라엘이 이 그 발람의 활동을 하나님께서 아, 이제 막아주셔서 위기를 모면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죠. 사실 이 발람의 저주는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큰 위기였습니다. 영적인 위기죠. 그래서 이제 이십, 이 발람의 사건이 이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 세 장에 걸쳐서 자세하게 묘사가 되는데, 이 자세한 묘사는 그만큼 이들의 위협이 영적으로는 아주 심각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심각한 위기를 이스라엘이 알지도 못했던 때에 하나님이 크신 은혜로 막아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막아주신 거예요. 알지도 못했던 때에 와가지고 모압 왕 발락이 발람을 사주해서 데려와가지고 저주해라, 저주해라, 저주해라. 이스라엘은 몰랐죠. 근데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셔서 이거를 다, 다, 다 막아주셨습니다. 그리고서 위기가 지나갔죠. 자, 이렇게 지나간 이후에 여러분 사실 위기가 지나간 이후에는 긴장이 풀리게 됩니다. 항상 위기가 지나간 다음에는 아, 또 다른 아주 예기치 못했던 시험이 공동체에 닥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고 예기치 못했던 때, 그러니까 여러분 등산도 그렇죠. 등산도 이 에베레스트 산 정상을 올라가는데 올라갈 때 얼마나 긴장해서 올라가겠습니까? 근데 올라갈 때는 사고가 거의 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언제 에베레스트 산을 내서 사고가 나느냐? 등산을 하고 하산할 때 꼭 사고가 난다는 거예요. 대부분이 이 하산할 때 사고가 납니다. 긴장을 늦추고 또 기운이 빠지고 풀리고 또 날은 어두워지고 그러면서 순간 헛디딜 때 이 빙붕이라고 그러죠. 이, 이 이제 크레바스라고 그래서 이 얼음 사이에 살짝 살얼음처럼 안 보였던 그곳이 이제 꽉 무너지면서 헛디뎌서 빙벽을 이제 빙붕을 이제 무너져 내리는 곳에 빠지거나 그래서 구조를 당하지 못해서 얼어 죽거나 이런 사건들이 일어납니다. 자, 이스라엘도 높은 산에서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막았습니다만 전혀 예기치 못했던 때에 이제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건 뭐냐? 사람 안에 있는 이 죄에 대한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것으로 이제 이 공격이 찾아오죠. 자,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다. 자, 싯딤 하면 원래 싯딤나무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이 아주 이 아카시아과의 이 조각목이라고도 하고 아주 이제 단단하면서도 마른 이 나무인데 이게 주로 이제 광야 지역에 또 많이 이제 자라나는데요. 아, 여기 이제 요단 하구 지역에 이 싯딤 나무가 많이 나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이제 싯딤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한다는 겁니다. 아니, 갑자기 웬 음행입니까? 아, 그것은 이 모압 여인들이 여기 이 절에 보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방 종교의 음란한 풍속으로 이들을 끌어들인 겁니다. 아, 큰 요란한 소리가 나고 여인들의 웃는 소리가 나고 노래 부르는 소리가 나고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하고 이제 한 명 두 명씩 하는데 거기에 이 가나안의 이 토속신에게 제사를 하는 이 제사가 펼쳐지는 거죠. 근데 그 당시에 이 제사는 아주 음란한 제사고 보통 이 바알의 풍습이 그렇습니다. 바알 신이 있고 아내가 아세라 신이 있는데 이 바알과 아세라가 아 이제 평소에는 이 건기 때는 관계가 건조해요. 몸이 건조한데 이들이 이제 이 땅에 비를 내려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서로 사랑을 나눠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사랑을 나누는 게 별로 자극이 없다 보니까 사랑을 못 나눠요. 어떻게 하냐면 이 땅에 바알 신을 숭배하는 신전 사제들이, 여사제들이 이 신전에서 음란한 행위를 하는 것을 신 앞에 보여줄 때 신이 그걸 보고 바알이 보고 자극을 받아서 아세라를 불러서 하늘에서 사랑을 나눌 때 우르릉 쾅쾅 하면서 이 땅에 비가 내린다. 이게 이제 가나안의 기본적인 신화였습니다. 이게 들어있는 생각이었죠. 그래서 이제 건기가 아주 막바지에 이르고 아주 극에 달할 때 비를 이제는 내려주셔야 됩니다. 이런 마음이 들 때 이제 이 절기를 따라서 건기의 끝자락에 이제 음행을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백성들을 청해서 백성들이 일단 먹고 맛있게 먹고 그다음 신들에게도 경외하는 마음으로 절을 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 가담했다. 바알의 브올에게 감, 가담을 했다. 예. 브올에 사는 바알신에게 이, 그 섬기고 제사하는 것에 가담했다. 이런 뜻입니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우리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갑자기 이 위기가 지난 다음에 왜 이방 제사의 풍습에 들어가냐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이 근거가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을 한번 보시죠. 이백사십팔 쪽. 자, 삼십일 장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아멘. 자, 이렇게 염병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이게 이제 십육 절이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사건인데, 이 사건의 원인이 뭐냐? 이들이 누구의 꾀를 따랐다고요?
발람에게. 그러니까 발람이 여러분 그 저주를 하려고 하려고 하다가 하나님이 내게 말하신 것 외에는 안 된다. 그리고 물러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물러갔는데 우리가 이제 추정할 수 있는 건 가면서 아이디어를 준 거죠. 하나님이 막으셔서 못하지만 내가 요렇게 하면 요 친구들을 완전히 무너뜨릴 수도 있으니 요렇게 한번 해봐라 하고 아주 자문, 컨설팅을 해준 겁니다. 컨설팅에는 대가가 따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는 비용을 받았겠죠. 그러니까 백지수표 주고 이제 뭐든지 저주만 하면 다 줄게 그랬다가 이게 안 되니까 미련이 남았던 것 같아요. 근데 요거 쓰면 제대로 먹히면 이스라엘 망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해서 딱 써서 준 거죠. 그러니까 요 딱 쓰고서는 어떻게 해요? 진짜 말한 대로 하니까 이 전략이 먹히는 겁니다. 특히 이제 이 모압 여인들이 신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는, 그러니까는 이 신전에서 음행을 하기 위한 복장이기 때문에 옷이 아주 음란한, 그러니까는 소위 말하는 이 노출이 심하고 야시시한 옷들을 많이 입은 거죠. 그러니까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태까지 이제 광야를 지나오지 않았습니까? 광야를 지나오니까 이 광야의 땡볕과 모래바람과 뭐 이것들을 막 견디면서 왔죠. 여러분, 이 수영장에 수영복 입고 수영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수영복을 입고 덥다고 광야를 수영복만 입고 가다가는 큰일 납니다. 온몸이 익게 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광야를 지나면서 온몸을 광야지만 이, 이 뜨거운 땡볕을 가리기 위해서 전반적으로는 둘둘 마는, 거의 신체의 노출이 없는, 얼굴이나 요렇게 보일까요? 발 샌들 신고 그리고 손 조금 내밀고, 이게 이제 노출의 전부였죠. 근데 이, 이 모압 여자들은 신전 장기들이니까 이 여인들이 이게 막 팔뚝도 막 다 보이고 배꼽도 보이고 막 허벅지도 보이고 이러니까 이스라엘 남자들이 가다가 이렇게 눈이 돌아간 거죠. 충청도식으로 하면 이게 뭐요? 이게 뭐야? 보고서는 깜짝 놀란 겁니다. 그리고서는 막 자꾸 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 이 모압 여인들이 윙크하네요. Come on. 이렇게 해서 들어간 거예요. 그게 가다 보니까는 완전히 이제 빠진 거죠. 자, 큰 위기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막아주셨는데 그렇게 미혹되는 걸 보고 어떻습니까? 삼 절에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 가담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그러죠. 그래서 의외의 곳에 도사리고 있는 유혹. 그러니까는 이게 사람이 이게 긴장할 때는 다른 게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앞을 향해 갈 때 요것만, 하나님 요것만 넘어가게 해주십시오 할 때는 정말 하나님께 매달리고 몸부림을 치며 막 가서 딱 고비를 넘죠. 어휴, 살았다.
그때 위기가 옵니다. 그때 사소한 말다툼으로 막 부부가 갈라지기도 하고요. 그때 사소한 걸로 해서 친구들 사이의 관계가 갈라지고요. 뜻하지 못했대. 그냥 긴장을 풀고 뭐 잠깐 돈 빌려줬다가 또 막 확 날아가고요. 그러니까 아주 큰 위기 다음에 이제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들이 쓱 들어오게 되죠. 그러니까 요때, 요때를 주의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어떤 방법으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단기적인 깨어 있음이 아니라 장기적인 측면에서의 깨어 있음이 항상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위급한 일이 있고 하면은 막 와서 주 앞에 기도하고 새벽에 깨어서 하고 몸부림치고 막 그때 그러죠. 근데 그거 지나가면 어휴 살았다 하고 이제 또 안식년에 들어가요. <laughs> 그러다 위기가 오면 또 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위기 가운데 이제 어떤 위기는 수습하기 너무 어려운 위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느슨할 때 들어와 가지고 완전히 망가뜨리는 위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우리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항상 깨어서, 그 장기적인 관점에 깨어 있음이라는 건 뭐냐? 언젠가 주님이 다시 오시지요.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며 내가 깨어있는 정결한 신부로 준비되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날마다 성실하게 주님을 사랑함으로 계속 나아가는 거죠. 천성을 향해 이 땅이 내가 있을 곳이 영원히 있을 곳이 아니라 이제 천국 가는 준비를 걸음걸음 하면서 그 앞을 보면서 걸음걸음 가는 거죠. 그래야 이 긴장, 장기적인 측면에서의 긴장감을 갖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눈앞에 잠깐 위기가 있으면 얼마든지 그냥 요거만 지나면 어휴 하고 쓰러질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 다이어트 같은 것도 살을 빼야자고 몸부림을 치며 목표까지 딱 가면 어휴 살았다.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왜 이렇게 먹고 싶은 게 많아요? 그러면 다시 며칠 만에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원래대로 돌아가면 또, 그러니까 장기적인 관점이라는 건 뭐냐? 이게 이제 내 생활 습관으로 배어서 늘 그거를 일정하게 지켜가면서 즐길 수 있어야 되죠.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도 우리의 영적인 긴장감을 막 그 단기간에 탁 갔다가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지쳐가지고 쓰러지거든요. 휴식이 필요해요. 그래서 학생들도 보면 벼락치기 막 했다가 그 끝나면 어휴 쉬어야지 하고 쉬는데 쉬는 게 언제까지 쉽니까? 또 벼락치기 하기 전까지 쉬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영적인 이 기복이 너무 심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성, 영적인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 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렇게 끝까지 성실하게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마음을 갖고 가지 않으면 우리의 영적 생활에는 기복이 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나오신 거 참 잘하셨습니다. 내 몸을 깨워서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를 늘 이 세우는 연습, 참 귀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 새벽을 정말 복된 새벽인데 쉽게 빼앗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잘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가니까 뭐 속수무책으로 무너지죠. 순식간에 무너지니까 사 절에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십니까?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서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아라. 이 대표들이 잘못했다는 거예요. 그 다른 말로 하면 이거는 넘어갈 때 대표들이 먼저 넘어가기 시작한 거죠. 대표들이 야 이게 뭐냐 하고 갔더니 다 대표 따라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걷잡을 수 없는 거예요. 대표가 안 되라고 막으면 못 가죠. 권위가 있는데요. 이렇게 수령들을 잡아가지고 이제 처단하는 겁니다. 오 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 가담한 사람들을 죽여라. 다들 막 눈물로 회개하고 있는데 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 문에서 울 때에 범죄한 걸 깨달은 거죠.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고 막 울 때에 그때 생각지도 못한 장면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근데 올라갔는데 어떡하냐? 어, 그냥 온 게 아니라 팔 절에 보면 막사에 들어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자, 장면을 보면 다들 막 지금 두령들이 이스라엘 대표의 지파장들이 막 죽고 다들 울고 회개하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막 이러고 있는데 다 울고 있는데 누가 그 앞에 쓱 하면서 히시덕거리면서 노출이 심한 자매의 손을 잡고 쓱 지나가는 거예요. 다 울고 있는데 회개하는데 이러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막사로 쏙 들어갑니다. 지금 이게, 이게 무슨 일입니까? 다 지금 회개하고 난리가 나서 하나님 앞에 애통하고 있는데 지금 죄지로 또 손잡고 뒤로 쏙 들어가는 거예요. 이때 지금 어안이 벙벙해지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무슨 이런 일이 생기는 거냐? 이때는 용기 있는 한 사람이 나서야 됩니다. 우리 엊그저께도 예배 때 누가 갑자기 와서 차 빼달라고 <laughs> 깜짝 놀랐죠. 이럴 땐 누가 빨리 나서야 돼요. 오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빨리 일어나서 데리고 나가든지 해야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물론 우리가 충청도 정서라서 이게 뭐예요? 왜 이래 이러면 안 되고요. 빨리 처리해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지금 손에 창을 들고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서 막사에 들어가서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남자와 여인의 배를 꿰뚫어 두 사람을 죽였다. 이게 뭐냐면 지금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다시 회복하려고 할 때 이거를 망가뜨리는 이 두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다시 퍼져서 온 백성들이 또다시 커다란 위기에 처할 수 있다는 거죠. 제사장은 모든 백성들을 대표하는 자입니다. 백성들을 대표해서 손에 창을 들고 그들을 처단을 한 거죠. 자, 그러자 하나님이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십니까? 십일 절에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노를 돌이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지금 하나님은 이거 보고 이제 완전히 다 쓸어버리기 직전이었다는 거예요. 소멸시키기 직전이었다는 거죠. 완전히 소멸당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 당시 이미 구절에 보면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습니다. 이 거대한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분노를 대신하여 이 비느하스가 창으로 이들을 처단했죠. 여기 이제 질투라고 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 중에 질투라는 건 뭐냐? 하나님께 속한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지키기 위한 열심. 이게 질투입니다. 그래서 질투가 죄성을 갖고 막 가는 게 아니라 건강한 질투. 이게 하나님의 성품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질투가 있죠. 질투라는 건 뭐냐? 내게 속한 것, 하나님께 속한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지키고 돌려드리고 내게 속한 것을 지키기 위한 열심. 이게 뭐다? 질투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나의 질투심을 갖고 비느하스가 질투심을 발휘하여 이들을 처단한 것을 칭찬하시죠. 왜? 안 그랬으면 이 질투가 극에 달하면 다 휩쓸어 버렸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속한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지키기 위한 열심이 있어야 됩니다. 내 삶에, 또 내 교회에, 또 내 주변에, 또 이 나라에 하나님께 속해야 마땅해야 할 것을 마땅히 하나님의 것으로 지키고자 하는 열심을 갖고 여러분 우리 삶 곳곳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을 지켜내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속한 것들을 하나님께 지켜드리기 위하여 오늘도 저희들 우리의 삶의 현장에 열심으로 달려가게 하옵소서. 예기치 못한 곳에 우리를 공격하는 아주 교묘한 악과 미혹의 세력들을 이제는 분별하게 하시고 깨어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것으로 지켜드릴 수 있는 거룩한 열심과 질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 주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과 소원을 들으사 새로 시작하는 오월 가운데도 하나님 크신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